양주 일영역은 비티에스의 뮤직비디오 촬영지로 알려지면서 외국 관광객이 급증하는 등 소위 hot place가 됐습니다. 양주시가 이 같은 인기에 힘입어 이 일영역을 명품 관광지로 만들기 위해 관광 자원화에 나섰는데요. 시작부터 난관에 부딪힌 모습입니다. 어찌된 사연인지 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양주시 장흥면에 위치한 일영역. 지난 천구백육십일 년 교외선 운영을 위해 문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이천사 년부터 여객열차 영업이 중단되면서 인적이 뚝 끊겼습니다. 사람의 손길이 멀어진 낡은 역사와 대합실은 을씨년스럽기만 합니다. 이처럼 세상의 관심에서 멀어졌던 간이역이 비티에스의 뮤직비디오 촬영 이후 hot place가 됐습니다. 외국인들의 방문이 이어지는 등 비티에스 팬덤인 아미의 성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일영역을 양주의 새로운 관광 자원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여론이 일고 있습니다. 낡은 기반 시설을 정비하고 비티에스 뮤직비디오 촬영지임을 나타내는 다양한 부대 시설을 설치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일영역 주변 진입로 개선과 비티에스 뮤직비디오 촬영지를 알릴 수 있는 노랫말 비석, 콘텐츠 기반시설 등을 조성해야 합니다. 일례로 강릉 커피거리 같은 일영역 커피거리 조성도 필요합니다.
이 같은 여론이 일자 양주시는 최근 일영역을 지역의 명품 관광지로 만들기로 하고 관광 자원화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양주시의 이 같은 계획에 차질이 생겼습니다. 일영역 소유권을 갖고 있는 코레일 측이 안전상의 이유로 일영역 관광자원화에 난색을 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용을 허가해 놓은 시설은 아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는 관광객이 암암리 알고선 그냥 들어왔다 나갔다 하시는 선이지 이 개방을 허용한 게 아니라서 저희가 그 개방 허용 여부랑 이제 거기에 따른 저희가 어, 홍보할 수 있는 홍보 시설물을 설치를 협조를 의뢰를 기존에 했었을 때도 사실은 거절을 당한 상태예요.
교외선 재개통도 변수가 되고 있습니다. 코레일은 오는 이천이십사 년 교외선 재개통을 앞두고 일영역사를 신설할 예정입니다. 따라서 양주시가 섣불리 투자를 하게 되면 시설 철거 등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개량 사업이 준비돼 있어요, 교외선이. 그래서 그거랑 또 확인도 해보셔야 될 거예요. 혹시 겹치면은 또 서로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이 차가 다닌다면 역도 새로 질 거예요, 아마.
아, 그럼 당장 양주시에서 어떤 거기에 뭐 시설물 설치하다든가 보수를 한다든가 이렇게 되면 중복 투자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양주시는 일단 관광객 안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코레일과 지속적인 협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 중복 투자를 피하는 관광 자원화 방안을 모색하는 한편 교외선 재개통과 연계한 일영역 관광 자원화 방안도 추진할 방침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호입니다.